33 years ago, I received my call to serve as a missionary.
33년 전 저는 유타 옥든 선교부에서 봉사하라는 부름을 받았습니다. 유럽에서 온 저에게 유타의 전통 중에는 당연히 낯선 것들이 있었습니다. 당근이 들어간 초록 젤로와 장례식 감자는 좀 이상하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많은 성도들의 헌신과 그들이 제자로서 살아가는 모습, 많은 사람이 참석하는 교회 모임, 그리고 온전히 운영되는 교회 프로그램의 규모를 보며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Came to an end that the
선교 사업이 끝나갈 무렵 저는 미래의 제 가족도 제가 느낀 기쁨과 제가 본 영적인 힘과 성숙함을 경험하게 해주고 싶었습니다.
I was determined to return quickly to live my life.
그래서 저는 최대한 빨리 영원한 상한 그림자가 드리운 유타로 돌아가겠다고 결심했습니다.
On my first Sunday
하지만 주님은 다른 계획이 있으셨습니다.
to serve as now serving
귀환 후 첫 일요일 감독님은 저에게 와드 청남 회장 부름을 주셨습니다.
quickly learned
훌륭한 청남들을 위해 봉사하며 저는 그리스도의 제자가 됨으로써 오는 기쁨은 교회 모임이나 프로그램의 규모와 관계가 없음을 깨달았습니다.
to do with meetings. So when I married my beautiful wife Margaret, fully to stay in Europe,
그래서 제가 아름다운 아내, 아름다운 마가렛과 결혼했을 때 저희는 기쁘게 유럽에 머물며 고향 독일에서 가족을 꾸리기로 했습니다.
country of Germany. Witness what President
저희 가족은 러셀 M. 넬슨 회장님께서 몇 년 전 가르치신 것 같이 우리가 놓인 환경과는 관계없이 어디에 초점을 두는가에 따라서 기쁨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그리스도와 그분의 복음 메시지가 삶의 중심일 때 우리는 어디에 살든 제자됨의 충만한 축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Increasingly secular,
하지만 세상은 갈수록 더 세속적이고 복잡하고 혼란스러워지며 일관성 없고 주로 상반된 메시지와 요구로 넘쳐납니다.
can we avoid our eyes hardened?
이런 세상에서 어떻게 하면 눈멀지 않고 완고해지지 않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명백하고 귀한 것에 집중할 수 있을까요?
The Apostle Paul
사도 바울은 혼란의 시기를 겪던 고린도 성도들에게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단순함에 집중하라는 훌륭한 조언을 전했습니다.
reminded them the doctrine of Christ and the law of the gospel.
그리스도의 교리와 복음의 율법은 매우 단순해서 어린아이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We can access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을 행사하고 회개하고 침례받고 성신의 은사를 통해 성결해지고 끝까지 견딤으로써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권능을 얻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준비하신 모든 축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blessings our Heavenly Father by exercising faith to the end. President Nelson has described this
넬슨 회장님은 이 여정을 성약의 길이자 예수 그리스도의 헌신적인 제자가 되는 과정이라고 아름답게 표현하셨습니다.
message is so simple,
하지만 메시지는 매우 단순한데 그리스도의 율법대로 생활하고 그분의 모범을 따르는 일은 왜 너무 어렵게 느껴지곤 할까요?
that it's easy to achieve.
Without
아마도 단순함을 애쓰거나 노력하지 않고 쉽게 성취할 수 있는 것으로 잘못 이해하기 때문일 겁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려면 끊임없이 노력하고 항상 변화해야 합니다.
become as
육에 속한 사람을 벗어버리고 어린아이와 같이 되어야 합니다.
just as
그러려면 어린아이들처럼 여호와를 신뢰하고 복잡함을 버려야 합니다.
Christ in focused way,
그리스도의 순수한 교리를 단순하고 집중된 방식으로 적용한다면 일상에서 기쁨을 찾고 부름을 행하며 방향을 제시하고 인생의 가장 복잡한 질문에 답하고 가장 큰 어려움을 맞설 힘을 얻는 데 도움이 됩니다.
guidance, life's questions, we practically implement the simplicity in our life?
하지만 평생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살아가는 동안 어떻게 하면 이 단순함을 실질적으로 구현할 수 있을까요?
Pure truth,
넬슨 회장님은 구주를 따르고자 할 때 순수한 진리, 순수한 교리, 순수한 계시에 초점을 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pure revelation. What would
예수님은 내가 무엇을 하길 바라실까라고 정기적으로 자문할 때 우리는 심오한 인도를 받게 됩니다.
provides a safe
그분의 모범을 따르면 불확실 속에서 안전한 길을 찾게 되며 사랑과 인도의 손을 매일 붙들 수 있습니다.
to the Prince of Peace and the Good Shepherd,
그분은 평강의 왕이요 선한 목자시며 보혜사요 구원자이십니다. 그분은 반석이요 피난처시며 여러분과 저의 친구십니다. 그분은 우리 모두
of God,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계명을 지키며 그분의 이웃을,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라고 권유하십니다.
as we choose to follow his example, embrace the power of his atonement
그분의 모범을 따르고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을 따라가며 그분의 속죄 권능을 받아들이고 성약을 기억하십시오.
heart, and bitterness gratitude and promises.
그렇게 선택할 때 가슴이 사랑으로 가득 차고 소망과 치유가 영을 북돋우며 악감정과 슬픔이 감사로 바뀌고 약속된 축복을 기다릴 인내심이 생길 것입니다.
At times we will need situation applying simple God navigates challenges.
때로는 좋지 못한 상황과 거리를 두거나 전문가의 도움을 구할 필요도 있습니다.
We
하지만 어떤 상황이든 단순한 복음 원리를 적용하면 주님의 방법으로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scriptures
종종 우리는 기도, 금식, 경전 공부, 매일 하는 회개, 매주 취하는 성찬, 정기적인 성전 참석 같은 단순한 일의 힘을 과소평가합니다.
and
그러나 큰 일을 행하지 않더라도 순수하고 단순한 교리를 적용하는 데
the gospel works wonders in the most challenging.
집중하면 된다는 점을 깨달을 때 우리는 복음이 놀랍도록 이롭다는 것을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We find strength and even when we experience
가장 어려운 상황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Russell and Ballard many times
가슴 아픈 일을 겪는 중에도 우리는 힘을 얻고 하나님 앞에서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joy and
M. 러셀 밸러드 장로님은 단순함 안에서 평화, 기쁨, 행복을 찾을 것이라고 여러 차례 말씀하셨습니다.
simplicity in Christ over processes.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단순함을 적용하면 절차보다 사람을, 당장의 행위보다 영원한 관계를 우선시하게 됩니다.
In God's work,
성역에서 해야 할 일만 겨우 하기보다는 하나님의 구원과 승영 사업에서 가장 중요한 것에 집중하게 됩니다.
instead of getting we make free to prioritize the things we can do rather than
할 수 없는 일에 대한 부담감에 짓눌리지 않고 할 수 있는 일을 우선시할 수 있게 됩니다.
do not weary laying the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런즉 선을 행하며 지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위대한 일의 기초를 놓고 있음이라. 그리고 작은 일에서 큰 일이 생겨나느니라.
life in simplicity.
이는 어떤 상황에서든 단순하고 겸손하게 행하라는 힘있는 응원입니다.
My grandmother, Martha.
제 할머니 마르타 치에슬라는 작고 단순한 일로 큰 일을 이루는 훌륭한 모범이셨습니다.
In this picture was a wonderful We lovingly called her Oma Ziesel.
저희는 사랑하는 그분을 오마 치에슬라라고 불렀습니다.
Selbongen,
할머니는 셀봉겐이라는 동프로이센 작은 마을에서 증조 할머니와 함께 복음을 받아들이셨습니다.
the Lord and his gospel, and was determined
할머니는 주님과 그분의 복음을 사랑하셨고 자신이 맺은 성약을 지키겠다고 결심하셨습니다.
was not
할머니는 1930년에 할아버지와 결혼하셨습니다.
impossible
할아버지는 교회 회원이 아니셨습니다. 그 무렵부터 할머니는 교회에 참석할 수 없으셨습니다.
because my congregation
할아버지의 농장이 교회 모임이 가장 열리는 가장 가까운 곳에서도 몇 시간 떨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could do. Sing the song.
하지만 할머니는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셨습니다. 계속 기도하고 경전을 읽고 시온의 노래를 부르셨습니다.
Far from the truth.
어떤 사람들은 할머니가 이제 신앙에서 멀어졌다고 생각했겠지만 전혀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Access to
고모와 아버지가 태어났을 때는 집에 신권 소유자가 없었고 근처에서 교회 모임에 참석하거나 의식을 받을 수도 없었습니다. 할머니는 또다시 할 수 있는 일을 하시며 자녀들에게 기도할 것과 주 앞에서 올바르게 걸을 것을 가르치는 데 집중하셨습니다.
course
할머니는 자녀들에게 경전을 읽어주고 함께 시온의 노래를 부르셨습니다.
a 100% church.
그리고 물론 같이 기도하셨습니다.
In 19, my grandfather was fighting the war far away from home.
그 일은 매일 이어졌습니다. 그야말로 100% 가정이 중심이 된 교회 생활이었습니다.
Approached their farm,
1945년에 할아버지는 집에서 멀리 떨어진 전쟁터에 계셨습니다.
children, and
적군이 다가오자 할머니는 두 자녀를 데리고 정든 농장을 떠나 피난길에 오르셨습니다.
refuge.
그리고 1945년 5월 할머니와 자녀들은 목숨을 건 험한 여정 끝에 독일 북부에 피난처를 마련했습니다.
They had except but Oma
몸에 걸친 옷 말고는 가진 것이 없었습니다.
she with her children.
하지만 할머니는 항상 할 수 있는 일을 하셨습니다. 자녀들과 기도하고 외우던 시온의 노래를 함께 불렀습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말입니다.
Life was and for many years, sure,
생활은 극도로 어려웠습니다. 여러 해 동안 그저 식탁에 먹을 것을 놓는 데만 집중했습니다.
my
그러던 1955년 17살이 된 제 아버지가 렌츠부르크에 있는 직업학교를 다녔는데 어느 날 아버지가 걸어가는 도중에 옆에 있던 건물 외벽에서 작은 간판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city on the outside
거기에는 Kyrie Jesu Christi der Heiligen der letzten Tage, 즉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This is mother's
아버지는 신기하네, 이건 어머니 교회인데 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버지는 집에 가서 할머니께 교회를 찾았다고 말했습니다. 25년 가까이 교회와 연락하지 못하고 지내신 할머니가 어떤 기분이었을지 상상이 가실 겁니다. 할머니는 다음 일요일에 꼭 교회를 참석하기로 마음먹으셨고 저희 아버지를 설득해 같이 가기로 하셨습니다. 렌츠부르크는 할머니 가족이 살던 작은 마을에서 32km 넘게 떨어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할머니가 교회에 가시는 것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다음 일요일 할머니는 아들과 함께 자전거를 타고 교회로 가셨습니다. 성찬식이 시작되었을 때 아버지는 맨 뒷줄에 앉아서 모임이 빨리 끝나기만을 기다렸습니다. 그곳은 할머니의 교회였지 아버지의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연로한 여성만 몇 분 앉아있고 두 명의 젊은 선교사가 사실상 모임을 도맡아 진행하는 풍격도 그다지 인상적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분들이 성도들아 두려울 것 없다. 오 높은 영광 보좌에 찬양의 여호와와 대화한 사람 같은 아버지가 어릴 때부터 들었던 시온의 노래들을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이 작은 무리의 회중이 자신이 어려서부터 알던 찬송가를 부르자 아버지는 마음이 울렸고 즉시 그리고 의심할 것 없이 교회가 참됨을 알았습니다. 할머니가 25년 만에 참석하신 성찬식에서 저희 아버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회복된 복음이 참되다는 개인적인 확신을 얻으셨습니다.
He was baptized
3주 후인 1955년 9월 25일에는 아버지와 할아버지 그리고 고모가 함께 침례를 받으셨습니다.
September 25th, 1955. It has been more than 70 years
렌츠부르크의 그 작은 성찬식 이후 70여 년이 지났습니다.
think about Oma.
저는 자주 할머니를 떠올립니다.
In those lonely nights,
그 외로운 밤들을 보내며 기도하고 경전을 읽고 찬송가를 부르며 할 수 있는 작고 단순한 일들을 하실 때 할머니가 어떤 마음이었을지 생각해 봅니다. 오늘 저는 이 연차대회에서 할머니에 관해 말씀드리며 고난 중에도 성약을 지키고 주님을 신뢰하기로 결심하셨던 그분께 깊은 겸손과 감사를 느낍니다. 할머니께만이 아닙니다. 전 세계 많은 훌륭한 성도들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단순함에 집중하고 계십니다. 상황이 어렵고 설령 지금은 큰 변화가 보이지 않을지라도 언젠간 위대한 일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확신하시는 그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own experience.
제가 경험으로 배운 것에 따르면 복음의 작고 단순한 일을 행하며 그리스도께 충실히 집중할 때 참된 기쁨으로 인도되고 큰 기적을 맞이하며 약속된 모든 축복이 이루어지리라는 확신이 생깁니다. 이것은 저와 여러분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진리입니다.
And the words of Elder Jeffrey R. Holland.
제프리 R. 홀런드 장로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축복은 곧 오며 어떤 축복은 나중에 그리고 어떤 축복은 하늘에 이를 때까지 오지 않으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인 이들에게 축복은 반드시 옵니다. 이 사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증드립니다. 아멘.